할렐루야. 6월 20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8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85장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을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속에 들리네. 성령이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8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각 사람이 나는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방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함께 읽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우리에게 새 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초대교회가 성령 공동체로 거듭나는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은 이제 초대교회가, 사실 교회는 여러 의미로 규정을 할 수 있는데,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소집한 군대라는 카할이라는 단어에서 하나님께서 소집한 사람들이다 이런 뜻이 있고요. 신약에서는 에클레시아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부터 시작되었다, 뭐 이렇게 신학자들이 정의를 하기도 하는데, 이 예수님이 이제 부활 승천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이 오심으로 교회가 성령 공동체로 거듭나면서부터 초대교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고 조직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1절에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러, 오순절은 이제 구약의 절기입니다. 오순절은 유월절부터 50일째 날이다 이런 뜻입니다. 유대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온 날이 유월절이죠. 그리고 50일째 되던 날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고 언약을 맺습니다. 이때가 이제 오순절인데, 다시 말하면 이제 오순절 날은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 공동체로 거듭난 날입니다. 말씀을 받은 날입니다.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부르신 그 사람들이 이제 성령 공동체로 거듭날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는 성령 강림절입니다. 부활절이 구약의 유월절하고 정확하게 맞물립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시고, 유월절 그 이제 어린 양 그 주일날이 이제 토요일이 안식일인데 유월절 큰 안식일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내시고 그 다음 날 주일날 부활하셨고요. 그래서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은 날이죠. 애굽에서. 부활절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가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의 부활의 날이고, 우리가 주님의 날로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 오순절은 구약에서 그들이 노예가 아니라 이제는 언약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날이라면 신약에서 오순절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이 오셔서 교회가 성령 공동체로 거듭나는 날입니다. 이때 보면 좀 특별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2절에 보면 소리가 있었고요. 3절에 보면 어떤 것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요. 그 소리가 온 집에 가득하였고 3절에 보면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보였는데 각 사람 위에 임하게 되고 그리고 성령이 충만함에 그들의 받았다라는 거죠. 이제 어떤 신비적이고 하나님 임재의 체험으로 보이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 우리가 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체험이 있어야지만 성령을 받은 것이다. 왜 우리에겐 이런 체험이 없느냐? 성령 받지 못한 것이다. 좀 있으면 이제 또 방언으로 말하는데 방언을 받아야지 성령 체험을 한 것이다. 방언을 안 받으면 성령 체험을 안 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성경을 전체를 읽어봐야 돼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성막을 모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짓고 번제단에 짐승을 올려드리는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태웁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두려워 떨죠. 왜냐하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첫 번째 제물을 태웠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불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제사장들이 매일 불을 지피는 겁니다. 그 이후로는 물론 엘리야 때 갈멜산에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 장작 위에 버려놓은 제물들을 태우는 사건이 있긴 있지만 매일의 예배는 매번 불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백성들이 정기적으로 불을 지피는 거죠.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절에 초대교회에 매번 이렇게 불이 막 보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고넬료가 백부장 고넬료도 그렇고 이제 사마리아의 내시가 그 광야에서 그 이디오피아 내시가 성령 받을 때도 그렇고 백부장 고넬료가 그의 집에서 베드로를 청하여서 그의 가족이 성령 받을 때도 그렇고 이런 현상이 없었습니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 이것은 아마도 여러분 첫 번째 그 두려움에 가득 찬 이제 예수님께서 떠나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기대하고 기다리고 두려움에 가득 찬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아마 주셨던 특별한 어떤 현상 그리고 기쁨의 어떤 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매번 매주일 예배마다 이러면 여러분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두려워서 여러분 어떻게 매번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그럼 아마 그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처럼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우리 아무도 성전을 떠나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변화산처럼 모여서, 왜냐하면 뭐 하늘에서 맨날 무슨 소리가 들리고 맨날 뭐 갈라지는 것이 보이고 그리고 뭐 무슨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고 누가 출근을 하고 누가 학교를 가고 누가 결혼을 하고 누가 애를 키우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것은 우리가 이것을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런 현상이 있어야만 성령 충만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오해다. 성경의 신약 성경 다른 곳에 아무리 봐도 이 현상은 여기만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특별한 현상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들이 방언을 하는데 여기서도 이제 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이 방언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방언과 좀 다른 방언입니다. 다른 언어들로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8절에 우리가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 메대, 엘람의 각 나라, 고대 나라들의 지명입니다. 메소포타미아, 유다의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페르시아에서부터 중앙아시아, 소아시아, 그리고 이집트, 애굽, 구레네, 리비아, 아프리카 쪽, 로마, 유럽 사람들. 우리가 지금 쉽게 얘기하면 전 세계에서 다 모인 유대인들이고 그리고 유대교를 개종하여 오순절날 예배하러 나온 사람들인데 아니 어떻게 우리가 다 각기 언어로 듣느냐? 이 사람들이 다 외국어를 공부했느냐? 그래서 신기하게 놀랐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7절에. 그래서 처음 성령 임하고 했던 방언은 우리가 아는 방언은 아니고 외국어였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는 방언은 어떤 방언이냐? 고린도전서 14장에 보면 거기가 이제 12장부터 은사장이죠. 그리고 13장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이다. 사랑 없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14장에 방언 예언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방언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방언입니다. 너희가 영으로 기도하고 입술로 기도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도 방언 말할 줄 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신령한 것을 사모해라. 방언하고 예언하기를 힘써라. 그러나 그 방언은 공기도에서는 통역자가 있을 때는 하고 공기도에서는 하지 마라. 알아듣지 못하면 그것은 나팔 소리와 같지 않겠느냐. 자기는 기뻐도 공기도에서는 알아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공기도에서는 방언을 하지 마라. 개인 기도에서 해라. 통역자가 있을 때만 공기도에서 해라. 그러면서 이 방언은 모든 교회 은사들은 덕을 세우면서 하고 질서 있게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우리가 아는 기도할 때 그냥 내 마음 깊숙한 곳에서 내 영이 기도하면서 내 입술이 함께 기도하는 그 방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방언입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방언과 지금 방언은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는 사도 바울이 말하는 방언, 우리가 아는 방언은 다르다는 거죠. 초대교회의 방언은 외국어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이런 방언을 주셨을까? 각기 난 언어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부활과 승천하심 속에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 현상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일 말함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2장에 쭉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아, 너희가 죽인 그 십자가에 죽인 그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을 선포하기 위해서 각 언어로 그들이 이제 방언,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고, 그러기 위해서 담대하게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그들에게 어떤 이런 신비적 체험, 영적 체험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의 현상을 일반화시켜서는 곤란하고, 그리고 이런 일은 없다라고 해서도 또 곤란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죠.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고린도전서 12장부터 쭉 보면 각 은사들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사람에게 주시고 사모하는 사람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너희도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은사를 사모하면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방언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는 방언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신유의 은사도 있죠. 베드로 같은 경우는 손수건만 덮어도 살아났다 그랬어요. 병든 자가 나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신유의 은사도 있을 것이고 예언의 은사, 여기서 예언의 은사는 자꾸 오해하시는데 미래 일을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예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도 있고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조용히 섬기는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고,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목사겠느냐. 그래서 각자는 그 몸의 지체로서 자기의 은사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은사도 우리가 무시해서도 안 되고, 그러나 그 은사는 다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 덕스럽게 질서 있게 사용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 은사를 받았을 거예요. 각자가 알고 있는 것도 있고 모르고 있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기뻐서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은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즐거이 하고 또 여러분들이 그것을 더 잘하고 사모하는 것이 그 은사입니다.
근데 그 은사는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덕을 위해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하는 은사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만 이제 짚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는 성령 받았는가? 이런 현상도 없는데, 나는 모태신앙이라서 또는 어려서부터 쭉 믿다 보니까 예수님이 믿어지고 그래서 나는 이런 체험도 없고 방언도 못하고 이런 현상도 없고 사도 바울처럼 길에서 꼬꾸라졌던 것도 아니고 갑자기 죽었다가 죽을 뻔했다 병이 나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떤 현상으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방언을 하고 어떤 예언을 하고 병을 고치고 이래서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격적으로 영접한 것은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많은 병자들이 나았어요. 심지어 하늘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그들이 엄청난 기적도 맛봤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다 예수를 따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현상으로 예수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 따를 것 같죠. 예수님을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 거, 풍랑과 파도가 잠잠해진 거 다 봤어요. 그런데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고요. 그리고 그때 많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 많은 민중들은 돌로 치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습니다. 현상 때문에, 어떤 체험 때문에 다 우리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우리가 은사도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현상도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체험도 존중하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할 때 우리가 비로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 개인적으로 방언 기도 하셔도 괜찮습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다른 사람의 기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의 기도입니다. 개인적으로 방언을 하든 개인적으로 또는 통성으로 함께 기도를 하시든, 근데 그 대표 기도해서 그렇게 하시면은 다른 사람이 못 알아들으니까 이것은 절제하라. 우리가 구분을 해서 질서 있게 절제 있게 사용한다면 모든 은사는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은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마가다락방에 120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불처럼 바람처럼 그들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성령 충만하여 그 마가의 다락방을 박차고 나가 각기 다른 언어로 하나님의 크신 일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가 비로소 성령 공동체로 거듭난 사건이며 이를 통해서 복음이 이제 온 세상으로 선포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성령님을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일을 우리 입술로 증거하고 우리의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 성령의 사람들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